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어, 구애련 교수님 팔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지난번 한국 오셨을 때 저희 가족들과 함께 사진 찍은 모습 보면서 교수님 많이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항상 건강하시고 또 그 세월에 항상 행복하시기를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네, 선생님 팔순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팔순. 네, 계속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두현 교수님 건강하세요. 네, 저 이연덕입니다.
네, 저 이충입니다.
구애련 교수님, 저 구학번 박지혁입니다. 팔순 정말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셨습니까. 김원성입니다. 학교에 와서 적응을 잘하고 있습니다. 건강이 편찮다고 들었는데 항상 건강하시고 팔순 생일잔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구애련 교수님, 여든 번째 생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세요. 축하합니다.
네, 교수님, 저 유은영입니다. 어, 팔순잔치 축하드리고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구삼학번 신연주입니다. 교수님 파란 수영복 입고 수영실 들어가던 모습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팔순이시라니까 어, 되게 이상한 기분이고요. 계속 건강하시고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저희는 연세대학교 작업치료학과 대학원생입니다. 정민예 교수님과 유은영 교수님께 교수님의 좋은 얘기 너무 많이, 많이 들었습니다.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건강하세요.
구애련 교수님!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